삼연성 포석은 흑이 화점에 두고 계속해서 양화점, 그 다음에 변에다 화점까지 두는 것을 삼연성 포석이라고 한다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걸치고 지켰을 때, 여기까지는 지난 시간에 여러분 같이 공부를 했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차분하게 지키는 것을 공부했는데, 오늘은 백이 발빠르, 아, 흑이 발빠르게 이곳을 응수를 하지 않고 그냥 하변 화점에 둬서 이른바 사연성이 될 수 있는 것처럼 그런 포석을 두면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백은 우상귀의 흑이 이렇게 지켜갈 수 있는 것을 두지 않았으니까요. 그곳을 차지하는 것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지금 흑이 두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본다면요. 흑은 이곳을 둬서 백이 이 자리를 두게 되면은 이 중앙 쪽에 뭔가 둘 때 이 자리에 백이 없는 것이 중앙의 모양을 만들 때 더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이 자리를 교환을 하지 않았는데, 그러나 이 바둑 격언에 보면요, 귀 다음에 변, 그 다음에 중앙, 이런 식으로 해서 귀가 상당히 큰 곳입니다. 그러나 이 삼연성 포석을 펼칠 때는 또 다른 그런 격언과는 별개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귀를 백이 차지하게 됐는데요. 자, 여기서 흑은 둘 곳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일단 자기의 모양을 더 견고하게 생각, 만들고 싶다. 이렇게 한다면은 이곳에 한 칸을 띄어서 귀도 지키고 우변도 지켜가는 그런 바둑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이쪽이냐 이쪽이냐에 대해서 아무래도 우변 쪽의 모양을 더 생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도 지금 좌쪽에 이렇게 차분하게 날일자로 뒀는데요. 이것은 <clears throat> 백은 이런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견실하게 초반에 두고 이 중앙 쪽에서의 싸움은 이 견실한 것을 이용해서 과감하게 중앙에서는 싸우겠다. 이런 뜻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백은 그런 마음이라면 흑은 아, 보다 발 빠르게 아, 넓게 빨리빨리 바둑을 이끌어 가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갈 곳은 이런 정도로 좌변을 갈라쳐 간다든지 아니면 상변 쪽에 지금 이런 식으로 이, 이 부분을 생각할 수도 있는데, 흑에서의 초반의 작전은 삼연성을 펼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둬서 사연성을 펼친 것은 이 오른쪽에 큰 모양을 갖겠다, 그런 뜻이 되겠죠. 자, 여기서 눈목자로 이 백 모양을 씌워가고 있습니다. 눈목자로 씌워가게 된다면 다음에 이곳을 붙여가면은 상당히 답답해지지 않습니까? 여기서 백은 날일자로 지키는 것은 놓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럴 때 흑이 바로 밀고 갈 것인지 아니면은 날일자로 둘 것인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것은 흑이 두지 않는다면은 백 쪽에서 이렇게 밀고 올라가면 일거에 흑의 모양이 지워지죠. 그래서 이곳이냐 이곳이냐인데요. 이곳은 아무래도 상대방이 늘어주게 되면은 이 상변 쪽 모양이, 백 모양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사선을 기어간다는 것은 얼마든지 환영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것이 좋은데요. 자, 지금도 계속 이렇게 이 자리를 흑이 두는 것이 좋다 해서 뭐 이런 정도로 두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둬서 두는 건 어떨까도 생각됩니다만은, 그러나 그것은 점점 이 중앙 쪽이 골이 깊어지죠. 또 한 가지는 이 왼쪽에 좌상귀에 삼삼이 비어 있어서 이 부분의 백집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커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금 이 초반에 요 한 수 전에 여기 백, 흑이 붙여가는 것보다는 이제 어느 정도 완충작용을 이 백이 했으니까요. 이제는 이 흑 모양에 대해서 뭔가를 생각을 해야 될 텐데요. 자, 어디서부터 침입을 해야 될지 상당히 어렵습니다. 좌하귀의 백이 견실하게 날일자로 둔 것을 이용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둬서 다음에 이 부분에서 건너가는 것을 노리고 오른쪽에서 뭔가 집을 만드는 것, 두 가지를 노리겠다는 거죠. 흑 쪽에서는 이제 이 백을 공격을 해서 뭔가 이득을 취할 것인지, 아니면 이곳에 두 점 있는 것을 이용해서 이 부분에다가 흑집을 만들려고 할 것인지를 생각해야 될 텐데요. 이 백을 공격해서 뭔가 잡을 수 있다라든지 아니면 딴 곳에서 이득을 취할 수 있다 생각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부딪혀서 연결을 못하게 하는 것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나 어떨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뛰어나간다면은 잡히기가 어렵죠. 자, 그래서 날일자로 씌워갔습니다.
백도 그냥 이렇게 건너붙여서 건너갈 것인지 아니면은 뭔가 오른쪽으로 한번 둘 것인지 생각할 텐데요. 아직도 백은 한 칸을 뛴 것은 이 부근 쪽으로 달려가는 것도 있으니까 아직은 급, 에, 그렇게 불안하지 않다, 이렇게 본 것이죠. 이곳을 두게 되면은 흑집도 줄어드니까 백이, 흑이 이렇게 붙여가는 것은 당연하겠고, 그 다음에 하나 올라갔습니다. 흑이 이렇게 두거나 아니면은 위쪽에서 두는 것은 뭐 겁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일단 치받아서 다음에 백은 여차하면 이렇게 해서 살아갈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이곳을 막아서 백한테 연결을 강요한 다음에 중앙 쪽에다가 큰 모양을 만들겠다는 뜻이죠. 이렇게 붙여갔습니다. 그게 젖히는 것은 될까요? 치고 막을 때 이렇게 늘게 되면은 흑 한 점이 잡힙니다. 이건 견딜 수가 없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늘고 막고 건너갔습니다. 자, 건너가는 것도 이런 식으로 밀고서 가는 것은 자꾸 이 선이나 삼 선에서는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건너가는 것이 좋고, 상대방이 사 선으로 늘게 되는 것은 상대방한테 유리하게 만들어준다는 것, 이 위쪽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건너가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제군요. 흑이 어디 이, 이쪽에 지금 모양을, 흑 모양을 계속 키워 간다든지 아니면 이런 정도로 막아두는 것은 어떨까? 여러 가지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정도로 막아두는 것, 아무래도 삼산도 침입이 남아있고 여기까지 달려가게 된다. 또 아직도 중앙 쪽은 뭐 이런 정도까지 가는 건 좀 위험합니까? 이런 정도라든지 해서 뭐 생각보다 큰 집이 만들어지는 건 아니다, 이렇게 보고 백이, 아, 흑이요. 일단 좌변 쪽에 백이 달려가서 큰 집 모양 만들어지는 것을 견제를 했습니다. 일단 낮게 날일자로 걸쳐가나 아니면 높은 쪽에서 걸쳐가나 두 가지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데요. 흑은 계속 세력을 중시하는 그런 연장선상에서 본다면은 낮게 두는 것보다는 빨리 하나라도 한 칸이라도 위쪽에서 두는 것이 좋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높게 뒀고 일단 백도 차분하게 지켜뒀습니다.
자, 이런 모양에서는 변으로 이렇게 벌려가는 것, 달려가는 것은 부분적으로는 좋습니다만은 우변의 흑 모양을 생각한다면은 이런 정도로 둬서 백이 위쪽에서부터 달려오지 못하게 막아뒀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공중전이 되겠죠. 백도 계속 뭐 이런 정도로 지키는 것으로는 아래쪽까지 막히게 되면은 정말 이 흑 모양은 뭐 엄청난 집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 중앙 쪽으로 침입을 해야 되겠죠. 물론 흑이 이렇게 달려가더라도 이 백두점은 이제는 뭐 얼마든지 살 수가 있으니까요. 문제는 어디서부터 달려가는 것이 좋을까? 참 중앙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여기서 실전에서는 여기까지 침입을 했는데요. 자, 이런 것은 일단 한번 그냥 여러분들이 대충 어느 정도 선에서부터 두면은 살 수 있을 공간을 마련할 수 있나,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죠. 흑도 여기서 후퇴해서 막아둔다는 것은 이런 정도로 해서 흑집 모양이 상당히 줄어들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바깥에서 차단을 해가지고요. 안쪽에서는 조그맣게 살더라도 다음에 흑은 왼쪽에 다시 또 다른 하나의 모양을 만들려고 한다. 이런 작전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칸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칸에 대해서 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칸을 막으면은 집이 좀 많아질 수가 있고, 어느 정도는 막더라도 집이 별로 많아지지 않는다는 것, 그런 칸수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겠고요. 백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백은 여기서 중앙에서 어떻게 하면은 두 집 만들 수 있는 공간을 어, 편안하게 그리고 잘 만들 수가 있을까를 생각해야 되는데요. 일단 안쪽부터 들어가는 것은 워낙 이 주위에 흑돌이 많이 있으니까요. 약한 쪽, 비교적으로도 약한 쪽을 찾아봐야 되겠죠. 전쟁을 하더라도 취약한 곳이 어딘가를 살펴보듯이요. 바둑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그것이 오른쪽보다는 위쪽이 그래도 좀 허술해 보인다 해서 위쪽으로 한 칸을 띄웠고, 흑은 계속해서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두 칸을 이렇게 띄워서 모양을 만들어 가려고 했을 때 흑은 급소 자리죠. 일단 이 자리는 이 주위에 뭔가 이 건너붙인다라든지 이런 약점도 보강할 뿐더러 이 부분에 백이 집을 만들려고 하는 것도 없애는 아주 급소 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한 칸, 두 칸을 띄어서 이 위쪽에 약점을 노렸고 흑도 지켜뒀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에 이제 흑이 건너붙이게 된다라든지 하면은 이 백이 정말 그야말로 약해지죠. 그래서 붙여서 집 모양을 만들자고 했고, 흑은 계속 추궁을 해서 공격을 해나가는데요. 물론 이 백이 잡히지는 않을 텐데요. 흑은 그 대신에 이런 곳을 둬서 이 한 점이 좀 안 좋은 곳에 강한 돌에 가까이 온 그런 결과를 얻는 흑은 부수입을 얻게 되죠. 앞으로도 이 중앙에서 싸움을 하게 되고 그럴 때 뭔가 그런 부수입을 얻을 수가 있겠고, 다음에 이 자리를 흑은 놓는 이런 것을 이제 생각하는 그런 포석이 되겠습니다. 지금 중앙 바둑은 중반전 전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 지금 수수가 상당히 짧은 그런 형태의 중반전에 돌입하는 그런 바둑인데요. 비교적 삼연성 포석을 두게 되면은 그러니까는 중앙전에 대한 그 전투력 이런 것에 자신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 중앙 세력 바둑을 두기는 어렵죠. 다음에 또 다른 대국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